할렐루야. 다 이루기까지 김동선 목사입니다. 제가 계속 꽃을 찍다가 팔이 너무 아파서 기계를 조금 만졌더니 다시 꺼져버려 가지고 새로 또 찍습니다. 다 찍지 못한 장소를 여기 와서 찍은 거지 몇 번 동영상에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시면 진짜 좋겠죠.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 진짜 감사합니다. 완전 국화 축제장입니다. 아까 찍어 올려드리지 못한 거, 못 보여드린 거 계속 제가 보여드립니다. 저기도 참 멋있죠. 여기는 돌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꽃 종류들을 돌에다가 이렇게 꼽아 놓고 이 국화를 어떻게 이래 만들었을까요? 한번 봐보십시오. 너무 멋있죠? 저 건너편에 해바라기 풍차도 돌아가고, 어디 가서 이런 구경을 하겠습니까? 저는 우리 집 옆이니까 이래 합니다. 시장 갔다 오다가 제가 옷 입은 채로 와서 이래 하기 때문에 제 사진을 넣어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옷을 집에서 입던 옷을 그대로 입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얼굴 보는 것보다 자연을 많이 구경하세요.
이걸로 나와야 되겠네.
국화 터널, 국화 터널입니다. 완전 꽃, 남자나 여자나 꽃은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. 이걸 다 시에서, <clears throat> 진주시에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, 와, 지붕 위에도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. 사진 찍느라고 다 사람들이 바쁘죠.
팔이. 제가 여기 오려고 온 게 아니고 지나다가 왔기 때문에, 시장 갔다 오다가 지나다가 왔기 때문에 카메라 대를 들고 오지 않아가 지금 손을 들고 하니까 너무너무 팔이 아파요. <laughs> 아무데나 가도 꽃입니다. 여기는 전체가 꽃입니다.
둘리가 핑크색.
와. <laughs>
핑크 폭탄 맞았네.
지네 오라고. 지네 마루 오라고.
자기 보러 오라고.
여러분들 너무너무 멋있죠? 이 전시회가 5일밖에 안 하기 때문에 금방 꽃도 시들어지고 또 문 닫아 버리고 나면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고 그렇습니다. 국화를 가지고 이 체육관이라서 장소가 넓어 가지고, 와, 국화 키운 사람들 사진, 이름 여기 다 나와가 있습니다. 키운 사람들 이름 여기 나와 있죠. 누가 키웠다라는 것을. 참 기술이 좋네요. 다 키운 사람들 이름. 와, 멋있다. 누가 키웠다고 다 2주간 키웠대요. 단간이랍니다. 단간. 와, 수석에다가 어떻게 이래 했을까. 오늘은 제가 대를 들고 오지 않아서 너무 팔이 아파서 여기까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만 인사하겠습니다. 조회수 좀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진주에 오시면 꼭 11월 초에서 일주일 5일 이래 합니다. 이번에는 월요일부터 뭐 주일까지 이거 일주일 하네요. 보니까.
진주에 놀러 오셔서 볼거리도 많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